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캠핑장에서 행복한 언박싱 하는 시간입니다. 이 아이들은 꽃동산 다육에서 왔는데요. 너무 예쁘죠? 이 아가들은 무조건 5,000원 하는 아가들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여기 전부 다 5,000원 하는 아가들만 있습니다. 이번에 꽃동산 다육의 요 배반의 장미가 정말 대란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갖고 없어갖고 사장님이 지방에 또 가서 데리고 오고 막 이랬다고 했는데요. 오늘 요 아가들 꺼내서 하나씩 볼게요. 상자에서 꺼냈습니다. 맨 앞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루미네스입니다. 이 루미네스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이 아이는 언뜻 봤을 때는 레드 주얼리 그런 아가도 많이 닮았는데요. 이 아이는 레드 주얼리는 좀 더 빨갛다면 이 아이는 조금 보라 느낌이 강한 것 같습니다. 요 예쁜 루미네스 이 아가 5,000원입니다. 라인이 진짜 예쁘고요. 뒤에 물도 독특한 보라 빛감을 해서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손톱도 새카매서 예쁜 루미네스입니다. 다음에 이 아가는 그랜님입니다. 그랜님, 이 아가는 정말 볼 때마다 예전에 엄청난 고가였었는데 이런 생각이 저절로 드는 그런 아가인 거고요. 이 아가는 워낙 금 발현이 잘 돼요. 그래서 그랜님 금 이렇게 부르기도 한답니다. 이 아이 7.5cm 포트에 있고요. 엽성 통통하고 안쪽으로 잎장이 이렇게 오므라드는 듯한 그런 느낌의 엽성을 갖고 있는 게 이 아이의 매력이랍니다. 다음에 이 아가는 시시밍이에요. 이 시시밍 지금 얼룩덜룩하게 깨멍이 들고 있고 인디언 핑크 파축 빛감인데요. 이 아이가 빨갛게 돼요. 빨간 깨멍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가고요. 이 아이 여름에는 여기 가운데 녹빛 있죠. 이런 빛감으로 변했다가 아침 저녁 기온차가 있으니까 또 금세 이렇게 물이 드는 아가랍니다. 새빨갛게 물이 들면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시시밍 있고, 다음에 이 아이는 소울민트예요. 너무 예쁩니다. 엽성 환엽이면서요. 백분감 있으면서 이렇게 이런 빛감이에요. 너무 예쁘죠. 사장님이랑 요 소울민트 너무 예쁘다. 완전 엽성도 완전 동글동글하면서 너무너무너무 사랑스러운 그런 엽성을 하고 있고 색감도 너무너무 예뻐요. 완전 뭐라고 할까요? 샤랄라한 그런 소녀적인 그런 핑크 그런 느낌이에요. 이 아이 소울민트 완전 분갈이 빨리 해주고 싶은 아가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에 이 아가는 클락비예요. 이 클락비도 5,000원입니다. 이 클락비도 예전에는 가격이 꽤 했었던 거로 기억하고 있는데요. 이 아이 사이즈도 좋죠. 9cm 포트에 있고요. 물도 잘 먹고 완전 짱짱하고 그렇습니다. 너무너무 멋있어요. 색감이 지금 이렇게 자주빛인데요. 좀 더 빨갛게 물이 들면 너무 예쁠 것 같고요. 이 아이는 살짝 잎장이 변이가 오는 것 같습니다. 이 잎장 뒤틀리고 손톱도 이렇게 꼬부라지고 그러네요. 요 클락비도 5,000원 있고, 다음에 이 아이는 골드 마운틴입니다. 골드 마운틴 이렇게 완전 촘촘한 엽성이고요. 손톱 빨갛게 물이 드는 창다육이죠. 너무너무 예쁩니다. 사이즈 너무 좋아요. 7.5cm 포트를 넘쳐서 사이즈는 대략 한 10cm 정도 할 것 같아요. 언뜻 보면 새벽별 이런 것도 많이 닮은 듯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요 아가 손톱 너무 예쁜 요 아가는 파블리예요. 요 파블리는 제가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손톱이 정말 블루 드래곤 손톱 그런 느낌이죠. 이렇게 앙다물고 있으면서 손톱이 진해요. 그러면서 이렇게 살짝 백분감이 있으면서 완전 사랑스럽습니다. 요 아가는 7.5cm 포트에 전부 다 쌍두로 되어 있는데 가격도 전부 다 5,000원이었어요. 완전 신나죠. 이렇게 예쁜 아가가 5,000원이면 소개할 때 저도 정말 기분이 좋답니다. 다음에 요 아가는 리얼 레드예요. 리얼 레드 정말 요 아이 색감 빨갛게 물이 들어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요. 가운데는 이렇게 연노랑에 의해서 좀 상큼한 느낌으로 드는 아가가 요 리얼 레드예요. 그동안 작은 사이즈만 봤었는데요. 이렇게 9cm 포트에 예쁘게 되어 있는 요 리얼 레드 요 아가도 5,000원이었었던 거고요. 다음에 요 아가는 이름 너무너무 예쁜 모나리자예요. 요 아이는 잎장이 환엽이면서 동글동글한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살짝 백분감이 있으면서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게 요 아이의 매력이랍니다. 요 아가 지난번에 입고되었을 때 완판되고 다시 재입고돼서 저도 또 하나 데리고 왔습니다. 분지하고 있는 아가로 데리고 왔는데 너무 예쁘죠? 요 아가는 모나리자입니다. 다음에 요 아가는 핑크 뮬리입니다. 핑크 뮬리가 색감이 이렇게 붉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핑크 뮬리가 아니고 레드 뮬리 같아 했습니다. 완전 색감이 너무 예쁘면서요. 이렇게 야성미 있게 얼룩덜룩하게 물이 들어서 사랑스러운 너무 예쁜 요 핑크 뮬리 요 아가 5,000원입니다. 너무 예쁘죠? 핑크 뮬리. 그리고 또 예쁜 아가, 예쁜 아이 옆에 예쁜 아이 있습니다. <laughs> 요 아이는 피카츄예요. 요 피카츄 5,000원에 입고가 됐습니다. 완전 대박이죠? 이 아이는 예전에는 없어서 판매를 못했던 그 피카츄입니다. 엽성이 환엽 스타일이면서요. 손톱 너무 예쁘죠? 이 아가는 손톱이 좀 전에 파블리랑 많이 닮았는데 이 아이는 좀 더 핑크인 느낌이 강하고 엽성이 환엽 스타일로 되어 있죠. 살짝 백분감 있으면서 우아하고 그렇습니다. 요 예쁜 피카츄 5,000원 있고, 다음에 요 아이 배반의 장미입니다. 너무 예쁘죠? 요 배반의 장미 지금 꽃동산 자유의 인기 순위 1번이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요 배반의 장미 색감 너무 예쁘죠? 지난번에 삼두군생 15,000원짜리가 품절돼서 다시 왔는데 또 품절이 돼서 하나도 없고 이제 외도만 왔는데 이번에 갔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사장님이 요 배반의 장미를 외두를 320개를 입고를 시켰대요. 많은 분들이 정말 폭풍 사랑을 해주고 계신다고 합니다. 막 몇 개씩 합식도 하고 적심도 하고 꼬집기도 하고 막 그런다고 한 분이서 몇 개씩 주문하신다고 하는데요. 저는 요 세 아이를 합식해 줄까 하고 데리고 왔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배반의 장미 유화가 개당 5,000원씩 하는 거고요. 다음에 이 아이는 아담입니다. 아이고, 잎장 부러졌어요. 요 아담은 붉은 라인이 너무 예쁘고 자구를 잘 달아요. 이 아이 분명히 외두였었는데 이렇게 분지하고 자구 달아서 이렇게 됐을 거예요. 요 아가도 색감 라인이 너무 예쁘고요. 자구 잘 달아서 기특한 아담. 요 아가도 제가 알기로는 7, 8,000원 해야 되는 걸 아는데 꽃동산 다육에 이번에 사장님이 직접 재배 농가에 가서 착한 가격으로 남김없이 데리고 온 아가예요. 사장님이 거의 남기는 거 없이 데리고 온 아담. 다음에 이 아이는 호박입니다. 가운데 완전 뭐라고 할까요? 젤리젤리한 느낌입니다. 분홍색으로 해서 너무 예쁘죠. 완전 각이 얼음각이 진 것 같으면서 이렇게 젤리 느낌으로 이 아이 호박이에요. 이렇게 예쁜데 이름을 왜 호박이라고 했을까요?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 호박, 요 쪼꼬미 붙어 있는 아가인데요. 요 아가도 5,000원이랍니다. 다음에 이 아가는 캐롤이에요. 붉게 물이 들면 너무 예쁜 아가고요. 이렇게 솜털이 있습니다. 이 아이의 매력이죠. 지금은 가에만 빨간데요. 나중에 안쪽까지 붉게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캐롤이랍니다. 쪼꼬미 종자 붙어 있는 요 캐롤 요 아가 5,000원 있고, 다음에 이 아이는 베르베르예요. 요 베르베르도 정말 고가였었는데 지금 꽃동산 다육에서 착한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답니다. 요 아가도 9,000원 만원 하는 아가인데 사장님이 착하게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 아이도 백분감 진하면서요. 이렇게 핑크 보라색으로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예쁜 베르베르랍니다. 다음에 여기에 대박 있습니다. 이 아이는 카시오 적금 12cm 포트의 사이즈 너무 좋고요. 이렇게 쉐입 너무 예쁜 요 카시오 적금이 이번에 꽃동산 다육에 5,000원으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대박이지요? 완전 신납니다. 이 아이는 정말 한 송이 연꽃처럼 너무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쉐입이 이렇게 살짝 세모 스타일로 해서 이렇게 세엽 느낌이 있고 환엽 느낌이 있는데 저는 이번에 세엽 느낌으로 골라왔어요. 환엽 스타일도 있고 세엽도 있는데 이 아이가 안쪽으로 싹 말리는 게 꼭 연꽃처럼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 데리고 왔는데 볼수록 만족도 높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를 5,000원에 저는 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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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도 못한 것 같습니다. 사이즈 너무너무 좋답니다.
다음은 요 아가입니다. 요 아가는 펄빈이에요. 요 펄빈 군생 요 아가도 5,000원입니다. 요 아이 지금 10cm 포트에 이렇게 아가자구 막 달고 있고요. 요 아이 너무너무 동글동글해서 귀엽고요. 라인이 이렇게 핑크색, 핑크 보라색으로 이렇게 물이 듭니다. 완전 사랑스럽죠? 요 펄빈은 저의 2호 펄빈이 되겠네요. 예전에 데려다 놓은 펄빈도 지금 예쁘게 자라고 있는데요. 이렇게 너무너무 귀여워갖고 하나 더 데리고 왔습니다. 요런 국민다육 군생이 5,000원이면 가성비 너무 좋지 않나요? 완전 완전 떼글떼글 완전 너무 귀엽습니다. 동글동글해서 백분감 있으면서 핑크색으로 해서 너무 예쁜 펄빈. 다음에 여기 정말 오늘 대박인 아가들 많네요. 이 아이 레드탄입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사이즈 너무 좋은 레드탄 이 아가 5,000원이에요. 9cm 포트를 꽉 채우고 사이즈 너무 좋고요. 색감도 이렇게 예쁜 레드탄 5,000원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계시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예쁜 레드탄 5,000원 있고, 다음에 이 아이는 세리입니다. 세리 쌍두로 제가 골라왔는데요. 이 아가 5,000원이에요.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쁘죠? 요 세리 까망이 중에서도 가격이 고가였었는데 이번에 꽃동산 다육이 정말 착한 가격으로 예쁜 아가들이 많이 입고 됐습니다. 너무 예쁘죠? 완전 사랑스러운 까망이 쉐리입니다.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물이 진짜 예쁘게 잘 들고 있어요. 완전 건강해 보이는 세리 5,000원. 다음에 요 아가는 하나 소울엔입니다. 요 하나 소울엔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쁘죠? 사이즈도 좋아요. 지금 살짝 물이 고픕니다. 요 아가는 제가 물을 저면 관수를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사이즈가 뻥 터질 것 같습니다. 색감이 이렇게 예쁜데요. 한겨울 되면 얼마나 더 예쁠지 완전 기대되는 하나 소울엔 요 아가도 5,000원입니다. 다음에 요 아이는 어메이징 그레이스입니다. 동글동글 얼큰이 완전 오동통 사랑스러운 어메이징 그레이스입니다. 엽성도 정말 환엽으로 통통하고요. 촘촘하고 색감도 예쁩니다. 이 아이는 이웃님이 보고 너무 예쁘다고 칭찬해서 이웃님 것도 하나 데려왔습니다. 이웃님이 가져다가 분갈이 했어요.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 어메이징 그레이스 사이즈 좋은 아가, 요 아가도 5,000원에 데리고 왔고, 그 다음에 오늘의 마지막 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요 아이도 대박이에요. 백록젤리입니다. 요 백록젤리가 5,000원 말이 되나요? 요 백록젤리는 제가 2020년도에 처음 봤었을 때 이렇게 작은 아가가 정말 요만한 아가가 5만원씩 했었던 거로 기억하고 있는데요. 요 아가가 지금 5,000원이에요. 대박입니다. 지금 완전 가운데가 젤리 느낌으로 변했죠? 요 아이가 백록젤리라서 그렇답니다. 엄청나게 명품 거한 아가였었는데 5,000원이에요. 이름도 멋있죠. 백록젤리. 가격이 정말 어마무시했었던 아가 지금 꽃동산 다육에서 5,000원에 판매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꽃동산 다육에서 온 예쁜 아가들 언박싱 마쳤고요. 저는 분갈이 해야 되겠습니다. 요 배반의 장미 합식하고 잎장도 떼주고 다둥이도 뿌려주고 할 예정이랍니다. 분갈이 하는 영상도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